안녕하세요. 오늘은 SQLD 자격증 문제풀이 일 번에서 십 번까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데이터 제어어 디씨엘에 해당하는 명령어는, 우리가 디씨엘이라고 하는 거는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하고 객체들을 사용하도록 권한을 주고 회수하는 명령어를 우리는 디씨엘이라고 불러요. Data Control Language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디비가 하나 있어요. 그러면 이 디비에는 여러 개의 테이블이 있겠죠? 그럼 이 테이블을 쓰는 사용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용자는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냐면 테이블을 조회할 수도 있고요. 뭐 데이터를 삽입할 수도 있는 거고, 데이터를 삭제할 수도 있고, 데이터를 업데이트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작업들에 권한을 주는 명령어가 또 따로 있는데 그거를 우리는 디씨엘이라고 하고, 이 디씨엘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권한을 주는 grant, 그 다음에 권한을 회수하는 revoke. 요 명령어 두 개가 우리는 데이터 제어어라고 불러요. 그래서 정답은 revoke죠. 제 뒤에 보시면 앞에서 데이터 제어, grant, revoke 배웠고요. 우리가 SQL 문장들의 종류를 쭉 보면 데이터 제어, DCL 말고도 DML, DDL, TCL 이렇게 네 종류로 나뉘게 돼요. 요거는 시험 문제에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이니까 일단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데이터 제어, grant, revoke, 데이터 조작어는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조회하거나 검색하기 위한 명령어를 말하는 것으로 retrieve라고도 한다. 이게 우선 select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삽입하는 명령어, 데이터를 업데이트, 데이터를 삭제하는 명령어. 요 네 개가 데이터 조작어로 묶입니다. 그리고 데이터 제어는 create, alter, drop, rename이 있는데 이거는 테이블의 구조를 정의하거나 변경시키는 명령어예요. 생성하고 변경하고 삭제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을 테이블의 이름을 변경하거나 column의 이름을 변경할 때 rename을 씁니다. Transaction 제어는 commit과 rollback이 있는데 우선 transaction이 뭔지 알아야겠죠? Transaction은 디비의 상태를 변화시키기 위한 작업 단위, 하나의 작업 단위를 transaction이라고 해요. 요 transaction 안에는 Transaction이 우선 begin end로 끝나고요. 이 안에는 select가 될 수도 있고 insert가 될 수도 있고 update가 될 수도 있고 쭉쭉쭉 여러 명령어들이 집합되어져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하나의 transaction이 있어요. A가 B에게 송금을 하는데 B에게 송금을 하게 되면 B의 잔액은 증가가 되고 A의 잔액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면 두 사람의 정보에 대한 업데이트를 쳐줘야 되는데 update A, update B를 했어요. 그리고 명령어 commit을 날렸어. 그러면 요 commit을 날렸을 때 디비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 요 정보를 업데이트 했으면 다른 사용자가 검색을 했을 때에도 이 변경된 값으로 조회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요 사용자는 업데이트 두 번을 치고 나면 commit 명령어를 해줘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rollback을 했어. 그러면 다시 처음 요 한 단위가 작업 단위이기 때문에 이 update B가 실패했을 경우에 rollback을 치게 되면 다시 시작 단계로 돌아가요. 그래서 다시 update A를 하고 다시 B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rollback이 되었을 때 요 상태 변화는 무효가 되는 거겠죠. 그게 이제 transaction 제어하고 commit과 rollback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명령어들은 알아두시면 이제 바로바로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암기식으로 데이터 정의어는 뭐다, 데이터 제어는 뭐다 바로바로 떠올릴 수 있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중 아래 내용의 범주에 해당하는 SQL 명령어로 올바르지 않은 것. 아까 create, 데이터의 구조를 변경하는 명령어로 디디엘이고요. 그리고 grant, 제일 처음에 배웠던 데이터 제어죠. 권한을 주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alter, 데이터의 구조를 변경하는 작업이죠. 그 다음에 drop, 데이터를 데이터의 구조를 변경하는 테이블 삭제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성격이 다른 것은 DCL 이 번이죠. 우리가 데이터를 변경하는 작업은 뭐라 그랬죠? 업데이트 명령어죠. 업데이트는 DML 데이터 조작어입니다. 혼동 주의하시고 다음으로 삼 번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SQL 명령어의 종류를 작성하시오. 논리적인 작업 단위를 묶어서 디엠엘에 의해 조작된 결과를 작업 단위별로 제어하는 명령어인 commit, rollback, save point 등이 여기에 해당하며 일부에서는 디씨엘로 분류하기도 한다. 저희는 아까 배웠죠. Transaction Transaction Control Language 티씨엘이라고 해요. 아까 transaction은 뭐라 그랬죠? 하나의 작업 단위라 그랬죠. 예를 들어서 우리는 맨 처음에 insert를 했어요. 데이터 insert, 그 다음에 insert 했다가 삭제를 했어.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칠 수도 있고요. 다시 삭제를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또 insert 작업을 할 수 있어. 그러면 우리는 요 하나의 transaction 안에 다섯 개의 명령어가 실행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까 commit을 찍게 되면 예를 들어 이 번까지 하고 우리가 commit을 찍었어요. commit 명령어를 아이고. 다시 이 번에서 우리가 commit을 찍었어. 그러면 삼 번이 실행되고 commit을 찍는다는 건 데이터베이스에 반영이 돼서 우리가 작업한 일 번, 이 번 변경건은 다른 사용자가 select를 했을 때 일 번, 이 번을 적용한 데이터를 볼 수 있다고 했어요. 그게 commit의 역할이고 commit을 찍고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 오 번이 쭉 수행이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rollback을 적었어. 그러면 이 rollback은 이 rollback 작업은 시작 단계인 작업까지 되돌리는 작업인데 우리는 아까 commit을 했어요. 이미 디비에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rollback을 하게 되면 요 commit 시점까지 우리는 복구를 해서 삼 번부터 다시 실행되는 로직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save point를 아까 설명을 안 했는데 삼 번 지나고 나서 우리는 save point를 찍었어요. 그러면 요 commit 시점까지 돌아가는 게 아니라 save point 지점까지 돌아가서 사 번부터 실행이 되는 거예요. 저장점을 저장하는 역할이 save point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transaction 언어에는 commit이 있고 rollback이 있고 Save point가 있습니다. 사 번 보도록 할게요. 데이터베이스를 정의하고 접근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과의 통신수단이 필요한데 이를 데이터 언어라고 하며 그 기능과 사용 목적에 따라 데이터 정의어, 데이터 조작어, 데이터 제어어로 구분된다. 다음 중 데이터 언어와 SQL 명령어에 대해서 가장 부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어요. 일 번 비절차적 데이터 조작어는 사용자가 무슨 데이터를 원하며 어떻게 그것을 접근해야 되는지를 명세하는 언어이다. 비절차적 데이터 조작어 DML. 디엠엘에는 아까 뭐가 있다 그랬죠? 우선 데이터를 조회하는 언어, 문법, select, 그 다음에 데이터를 삽입하는 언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할 수도 있고 delete를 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언어들이 사용자가 무슨 데이터를 원하는지를 명세는 해주죠. 이 데이터를 조회해라. 이 데이터를 삽입해라. 이 데이터를 업데이트하고 삭제해라. 이런 거를 명시해주는 언어이긴 하지만 이 데이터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나요? 그건 아니죠. 정답은 일 번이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명세하는 언어는 우리는 절차적 언어라고 불러요. 절차적 언어에는 뭐 예를 들어서 자바나 오라클에서 절차적 언어는 피엘에스큐엘이라고 부르고요. 또 SQL 서버에서 절차적 언어는 티에스큐엘이라고 해서 사용자가 어떻게 데이터를 접근해야 되는지 명시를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뭐 if 이 데이터가 if 뭐 부서가 오라클이다. 그러면 이 데이터를 insert into 오라클 테이블에 넣어라 해서 뭐 values 쭉쭉쭉 명시해 주는 거죠. 어떤 특정 조건이 있을 때 개발자가 원하는 대로 명세를 따로 할 수 있죠. 어떻게 접근해라. 이런 게 절차적 언어고 요 조작어는 그냥 결과만 보는 거죠. 사용자가 무슨 데이터를 원하는지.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고요. 이 번 디엠엘은 데이터베이스 사용자가 응용 프로그램이나 질의어를 통하여 저장된 데이터베이스를 실질적으로 접근하는 데 사용되며 select, insert, delete, update 등이 있다. 이거는 맞고 디디엘은 스키마, 도메인, 테이블 view, 인덱스를 정의하거나 변경 또는 제거할 때 사용되며 create, alter, drop, rename 등이 있다. 디디엘은 그 데이터의 그냥 구조를 바꾼다고 했죠. 테이블의 구조. 맞고요. 호스트 프로그램 속에 삽입되어 사용되는 DML 명령어들을 데이터 부속어라고 한다. 이것도 맞죠. 데이터 부속어는 어, 데이터베이스는 완전한 프로그래밍 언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데이터 부서어라고 하고 파이썬이나 그 다음에 뭐 자바 이런 언어에 포함돼서 사용하기도 하기 때문에 완전한 프로그래밍 언어가 아닌 데이터 부속어라고 부릅니다. 다음 오 번 볼게요. 다음 중 데이터베이스 시스템 언어의 종류와 해당되는 명령어를 바르게 연결한 것 두 개를 고르세요. 일 번 DML. 디엠엘에는 select, 조회, 삽입, update, delete 요 네 개가 있다고 했죠? 일 번 맞고요. 티씨엘에는 뭐가 있죠? 티씨엘은 Transaction Control Language라고 해서 commit, rollback이 있죠? 이 번도 맞고요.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숙지를 해주셔야 돼요. DCL, Data Control Language. 이거는 데이터 제어라고 해서 가장 처음에 배웠죠? 권한을 주고 회수하는 명령어 grant, revoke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drop은 디디엘이죠. 디디엘은 뭐가 있다 그랬죠? 데이터 구조를 명세하거나 변경하는 데 사용되는 언어라고 했어요. 테이블을 생성하거나 테이블을 삭제하거나 변경하거나 다시 이름을 지정하는 rename 요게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alter는 디디엘이죠. 정답은 일 번, 이 번입니다. 다음 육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RA 데이터 모델과 같은 테이블 및 PK 제약 조건을 생성하는 DDL 문장으로 올바른 것은? 디비엠에스는 오라클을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Product 테이블이고 prod 아이디를 피케이로 놓고 있네요. 그리고 not null column은 하나, 둘, 셋, 요 세 개가 not null column이고 나머지는 null을 허용하네요. 보시면 일단 일 번, 이 번과 삼 번, 사 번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을 만들고 나서 제약 조건을 추가하면서 alter를 치는 구문이고요. 삼 번, 사 번은 테이블을 만들면서 PK 제약 조건을 같이 동시에 적용시키는 구문입니다. 일단 일 번 보시면 테이블 create table product 명으로 테이블을 만들었고 not null 조건은 잘 들어와 있죠? 근데 alter문이 잘못됐어요. 보시면 alter table 테이블명 오고 add 추가하겠다. 어떤 제약 조건을? 제약 조건의 이름이 빠졌어요. 피케이명.
이름을 명시해주고 난 다음에 얘는 primary key다라는 걸 정의해주고 그 다음에 얘 빠져야겠죠? 요 product underbar 피케이가 여기로 와야겠죠? PK 명으로. 그리고 on도 필요 없어요. primary key 해주고 괄호 열고 column 괄호 닫고 이렇게 해주면 끝납니다. 그래서 일 번은 틀린 구문입니다. 이 번은 create table 만들어졌고 얘는 not null 조건이 빠졌네요. 요 세 개, 둘, 세 개 다 not null 조건이 있어야 되죠. 일단 틀렸고 alter문은 얘가 맞아요. 아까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alter table 테이블명 추가하겠다, 제약 조건을. 어떤 제약 조건? product underbar 피케이라는 제약 조건을 추가할 거고 요 이름은 primary key의 이름이다. 어떤 column? Product 테이블의 prod 아이디를 피케이로 지정하겠다라는 의미죠. 그 다음에 삼 번. 얘는 create table 하면서 같이 제약 조건을 추가해주는 구문인데 요 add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로 constraint primary key, 아, constraint 하고 제약 조건 뒤에 피케이명도 빠졌죠. 그 다음에 primary key가 오고 column명 요게 와야 정상이에요. 그래서 얘도 틀린 구문이고 사 번이 정답이죠. create table 테이블명 not null 조건 잘 들어왔고 테이블을 생성하면서 add 조건 빠지고 constraint 제약 조건, 어떤 제약 조건? product underbar PK 그리고 그거는 primary key다. 어떤 column을 피케이로 할 거냐? Product 테이블의 prod 아이디를 피케이로 지정할 거다 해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칠 번 보도록 할게요. 다, 아래와 같이 데이터가 들어있지 않은 왼쪽에 기간 분류 테이블 가를 오른쪽 기간 분류 테이블 나처럼 변경하고자 할 때 다음 중 올바른 SQL 문장은? 기간 분류 테이블이 이렇게 있고 분류 아이디가 피케이로 돼 있고요. 분류명 not null, 등록일자는 null로 돼 있네요. 이거를 나처럼 바꾸려고 하는 거죠. 지금 나랑 다른 점이 이 null 값을 not null로 바꾸고 있네요. 그리고 바차가 십이었는데 바차가 삼십으로 바뀌었고 아, 등록일자도 바차 십에서 date로 바뀌고 있어요. 그러면 not null 지정을 따로 해줘야 되고 형변환 해주고 또 얘는 길이만 바꿔주면 되네요. 일 번, 이 번 우선 보시면 단 DBS, 디비엠에스는 SQL 서버로 가정한다고 했는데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에는 SQL 서버는 여러 column을 동시에 변경할 수 없고 괄호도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일 번, 이 번은 틀렸고 삼 번 보시면 alter table 테이블명 alter column 분류명을 써주고 바차 삼십으로 바뀐 건 맞는데 지금 not null 설정을 안 해줬죠? 그러니까 틀린 거예요. 이 not null 설정을 또 안 해주면은 분류명은 null 허용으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바꿀 때도 not null을 명시해줘야 이게 구문이 잘 먹힙니다. 그래서 삼 번은 틀렸고 요거는 맞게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정답은 사 번인데 보시면 alter column 분류명 삼십 잘 바뀌었고 not null 잘 바뀌었고 등록일자도 not null column이었는데 다만 바차 십에서 데이트 형식으로 바뀌었죠. 데이트는 따로 길이 지정을 하지 않고 그냥 date not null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alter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 오라클이 있고 SQL 서버가 있어요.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alter table 테이블명, alter table 테이블명은 그냥 입에 붙이세요. 그리고 오라클은 modify를 쓰고 alter table 테이블명, SQL 서버는 alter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오라클은 alter table 테이블명 modify 어떤 column col name을 데이터 유형 바차 이십으로 바꾸겠다. 만약에 not null이면 not null을 뒤에 붙여줘야 되겠죠? 이게 쓰지 않으면 디폴트는 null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그냥 null값 허용으로 됩니다. SQL 서버에서는 alter table 테이블명, alter column명, 그 다음에 데이터 유형, null 지정 얘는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고 이런 식으로 문법 알아놓으시면 됩니다. 다음 팔 번 다음 중 null의 설명으로 가장 부적절한 것은? Null 관련된 강의는 제가 따로 올려놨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그 강의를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번 모르는 값을 의미한다. 맞네요. 값의 부재를 의미한다. 맞죠? Null, null은 그냥 그 누구도 모르는 값이에요. 모르는 값. 값이 없는 것. 그러니까 공백도 아니고 숫자 영도 아니에요. 정답은 삼 번. Null과의 모든 비교는 알 수 있음을, 알 수 없음을 반환한다. 맞죠? Null끼리 그냥 더해도 결과는 null이고 null에 숫자를 더해도 null이고 null에 뭐 어떤 연산을 하더라도 그냥 null이에요. 그러니까 null 값이 데이터에 포함되어 있을 때 null로 인해서 결과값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값을 항상 고려해서 비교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 구 번 보도록 할게요. 아래 테이블 T, S, R이 각각 다음과 같이 선언되어 있다. 다음 중 delete from T를 수행한 후에 테이블 R에 남아있는 데이터로 가장 적절한 것은? delete from T를 했을 때 R 결과를 알고 싶은 거죠. 봤더니 지금 delete from T를 하면 어떻게 돼요? 데이터가 날아가겠죠? 근데 요 S를 선언한 걸 봤더니 T의 C 값을 참조하고 있어. 근데 on delete cascade라고 되어 있는데 이 의미가 뭐냐면 참조하고 있는 요 T의 테이블의 값이 삭제가 되면 같이 삭제를 해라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요 T를 삭제를 했을 때 S의 데이터도 다 같이 날아갑니다. 왜냐면 요 참고하고 있는 C 요 데이터가 사라졌으니까 얘도 참조하고 있는 요 값을 같이 삭제를 하게 돼요. 그리고 요 R의 결과를 물었는데 R에 명시된 명령어를 보니 얘는 또 S의 B열을 참고하고 있어. 근데 on delete set null이죠. 요 참고하고 있는 S의 B열이 삭제가 되면 null 값으로 세팅을 해라 라고 돼 있는 거죠. 그러면 S 테이블의 B 데이터 값이 삭제가 됐으니 R 테이블의 B는 null 값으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R의 결과는 일 null, 이 null이 되겠죠. 십 번 다음 중 테이블 생성 시 column별 생성할 수 있는 제약 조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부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네요. 일 번 unique, 테이블 내에서 중복되는 값이 없으면 null 입력이 가능하죠. 근데 피케이는 unique와 다르게 null 입력이 불가능합니다. 요게 unique와 피케이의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그리고 PK, 주키로 테이블당 한 개만 생성이 가능하다. 그쵸? 테이블이 한 개가 있으면 column이 여러 개 있고 얘가 만약에 일 번이 피케이로 지정이 된다면 요 일 번에 있는 행들은 중복되는 값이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FK. 외래키로 테이블당 여러 개 생성이 가능하다. 이 외래키는 예를 들어 A라는 테이블이 이렇게 있고 B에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도 일 번 column이 있으면 요 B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A 테이블의 피케이를 참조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요 일 번이 에프케이가 되는데 요 에프케이의 행값들은 여러 개가 중복이 돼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테이블당 여러 개 생성이 가능하다. Not null은 명시적으로 null 입력을 방지한다. 맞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오늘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